지금 온도가 삼십칠 도. 이쪽은 잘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쪽이 난방이 좀 약하게. 예. 방바닥에 봤을 때도 가게 안에서 봤을 때도 안 되는 데가 막 뚜렷하게 나타났잖아요. 지금 요 두 군데는 되는데 세 군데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청소하고 난 다음에 다 잘 도는 거 이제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.
그러면 저 바닥은 문제가 아닌 거고 요거 수납만 하면 되죠?
그렇죠. 이 배관, 예, 배관 안에 기포가 많이 쌓여서 그래요. 자, 김포 하성면 봉성로 식당 영업집인데 바닥에 보일러 난방이 잘 안 돼서 보일러 배관 청소를 요청해 왔습니다. 여기 이제 보시면은 보일러가 일반 가스 보일러가 아니고 전기 보일러입니다. 이렇게 전기로 난방수를 데워서 난방수를 가동하는 전기 보일러. 분배기는 똑같고요. 이 전기 보일러인데 보일러 배관 청소 됩니까? 했는데 전기 보일러 배관 청소 안 됩니다 하면은 안 돼서 안 되는 게 아니고 하기 싫어서 안 되는 게 아니고 몰라서 못 하는 겁니다. 자, 전기 보일러든 가스 보일러든 기름 보일러든 배관 청소는 다 필요하고 가능합니다. 어떤 현장에서든. 자, 이제 보일러 배관 청소를 시작합니다. 자, 이렇게 오염수는 이렇게 야외 하수구로 배출합니다. 보일러 배관을 설치하고 한 사, 오 년 그 정도 사용을 했는데 난방이 안 된 이유는 녹슬러지가 아니고 기포오염이 심해서 난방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기포가 여기 쫙쫙 배출되는 게 보입니다.
두 번째 라인 갑니다. 두 번째 라인. 날씨가 너무 추울 때는 야외 배관 청소는 불가능합니다. 날씨가 꽁꽁 얼어붙기 전에 해야 청소 가능합니다. 오, 오, 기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전기 보일러입니다. 전기 보일러. 이렇게 난방수 순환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아까 라인이 요 희미했는데 네. 좀 밝아진 거 보이죠? 그리고 아까 이쪽에도 네. 라인이 죽어 있었잖아요. 라인 지금 다 살아났죠? 예. 이런 데도 지금 다 아마 이쪽에도 아까 잘 안 됐을 텐데 라인 다 살아났죠? 그 저쪽에 이제 보시면은 저 안쪽도 안 됐었잖아요. 네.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라인이 다 살아났죠. 아까 다 라인이 죽어 있었잖아요. 이쪽에. 그죠? 예, 다 살아났죠. 이제 골고루 다 잘 되게 맞춰놨습니다. 예.